아니, 사람들이 무슨 내가 밴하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해. 아, 그냥 깰 거야. 나 빡쳐서 안 되겠어. 야, 몰라. 나 그냥 깰 거야. 아, 안 되겠어. 사람들이 말이야. 보자 보자 하니까, 어? 내가 밴하는 게 아주 당연한 줄 알아. 아, 나 그냥 깰 거야. 아, 안 되겠어. 아, 빡쳐서 안 되겠네. 나 그냥 할 거야, 그냥. 아, 생각해보니까 킹받네?
루나 라나 보젤 중 한 마리 빼면 일만원, 두 마리 오만원, 세 마리 십만원 콜. 보젤 라나 빼면 삼만원 키읔.
보젤 라나 빼면 삼만 원? 보젤 라나 빼고 깨면 팔만 원이야? 해볼까? 아, 잠깐만. 아, 아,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
わかりました。いくよ。は
말이 되는 걸 말씀하세요. 제발 좀.
い、こっちだよ。準備完了。は
어, 할만한데?
い。
나암은 루나보다 딜이 더 잘 뜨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꼬라 박아도 돼요.
邪魔になってないわね。
안 돼요. 예.
いくよ。
자, 일 트 실패! 난 도대체 이거를 무엇 때문에
わかりました。いくよ。
있고요. Nope. 어렵게 세네. 안 돼! 야, 이거 안 돼. 야, 남, 남 안 돼. 야, 남 안 돼. 남 안 돼. 야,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해. 남은 안 돼. 남 아니야. 남은 아닌 것 같아요. 남은 아닌 것 같고.
私たちは毎日少しずつだけど世界を変えてる。
죽을만하네. 죽을만하네. <laughs> 죽을만하네. 죽을만했네.
私、
오케이. 야, 어쨌든, 어쨌든 해결됐다. 어, 가자.
こっちだよ。
죽여야 되는데, 이거. 오케이, 잡았다. 오케이, 야, 남 세졌어. 세졌어. 확실히 세졌어. 뭐, 힐량은 좀 괜찮은 것 같고.
ご命令を。
자, 이렇게 해가지고 루나가 우산 씌워주는 가운데
ご命令を。
行動スタート。
와우. 루나 솔딜로, 솔딜 메타로 한번 해볼까? 그리고 너 필요 없어. 너 초절 셔틀해. <laughs> 너 초절 셔틀해. 나 필요 없고 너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너 그냥 초절 강화만 걸어. 됐어. 이, 이 메타로 갑니다. 야, 파니라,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뒤에서 초절 강화만 걸으렴. 파닐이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요. 기다려봐. 템은 껴줘야지.
思考、そして 準備完了。
초절이 선이 엄청 딸려요. 그냥 딸리는 것도 아니요.
一人も逃しません。消えなさい。
아!
そ、そうだ。
뭐야, 왜 죽어? 어디 갔어? 초절 없어서 죽었니? 초절 없어서 죽었나봐. 방금 초절 없었거든. 야, 그러면 이거 정답이 있어. 이거 딱 보니까 초절을 두 명이서 주면 돼.
뭔 개.
초절을 두 명이서 주면 돼. 초절을 얘도 주고, 어? 세르파니르도 주고 하면 돼. 자, 투 초절 셔틀 데리고 갑니다. 안 죽어. 절대 안 죽어. 반격딜은 그대로 들어가나? 아니네. 야, 근데 알테가 원빵 나버리면 의미가 없는데? 야, 최후의 옷인데도 원빵이라고?
行動スタート。
참. 리아나 버티나 이거? 못 버티네. 나 왜 리아나가 버티는 줄 알았지? 자, 우선은 이거는 못 깼고요.
行動スタート。
그건 프로즌 월드를 그림 떴어!
準備完了。
어! 야, 잠깐만! 미친, 씨.
行動スタート。
아, 이거 뭐하는 새끼야, 이거. 이게 왜 완방이야. 크림 떠가지고. 아, 정신 나갔네? 평타를 예리치네?
ありますか？
아, 안 되잖아! 야, 얘는 왜 죽어?
準備完 了。
아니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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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왜 같이 죽어?
もう私の番？はい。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。
자, 삼 턴. 야, 여기서 끌면 어떡해? 이러면 나, 나 빙룡한테 맞는단 말이야! 야, 이 새끼야! 아, 싸가지 없는 새끼!
はい。
야, 엄청나네? 제발, 딜은 확실히 훨씬 잘 들어가요. 둘이서 패니까.
何かお手伝いできる。
<clears throat> 자, 십 턴인데 이 정도 깠잖아. 이거 장족의 발전이야. 어우, 위험했다. 누구냐? 아, 또 얘네 둘이야?
わかりました。はい。
홀릴 있죠? 어게인도 있고.
そ、そうだ。
홀릴, 어게인, 어게인, 홀릴. 홀릴.
人、思考、そして。
이번엔 평타턴이니까
わかりました。準備完了。はい。何かお手伝いできる。わかりまし た。
루나가 초절을 받을 텐데. 아, 루나가 평타를 받을 텐데. 때려. 만 육천. 아, 공각 절대 안 걸려!
そ、そうだ。
아, 진짜 공각 절대 안 걸리는데? 확률이 몇 퍼인데, 이게. 평타. 버티고. 당연히 버티지. 어, 십이. 그렇지. 이번에 광역. 아, 또 얘네 둘이야.
わかりました。
어게인 있고요. 어게인은 쓸데가 없죠.
そ、そうだ。わかりました。
때리고.
準備完了。
아, 이거 어떡하지?
そ、行動 ス タート。
얘 때리고 힐 받으면 되지 않을까요? 초절은 있고. 때리고 힐 받으면 될 것 같아. 때리고 힐 받으면 다 버텨요.
一 人も逃しません。消えなさい。行動スタート。何かご命令を。ご指示ください。
아.
ご命令を。
아. 그러면 초절 한 번 더 줄 수 있구나.
はい。え、もう私の番？ご命令を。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。
근데 이거
何か、
이게 맞을까요? 얘를 힐해야 되냐 얘를 힐해야 되냐? 이거 초, 최옷이 아니어서 좀 꽁기꽁기 하거든요? 마방 이백구십칠이고 이거 마방 사백삼십칠이란 말이야.
もう私の番？何かお手伝いできることあり、そ、そうだ。
얘는 마방 걸려, 마방 깍 걸려 있어서 죽을 것 같은데 티통, 피통도 티아가 훨씬 높아요. 얘 나암 죽으면 그냥 말짱 도루묵이거든요? 루나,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한테 힐을 해줄 수가 있는데
もう私の 番？
얘가 여기로 들어갈 걸 그랬나? 루나냐 나암이냐? 최옷이 안, 없어 이번엔. 아, 루나 해.
そうだ。
聞いてきた。
우선 루나 줬어요.
ご指示ください。大掃除の時間 です。
남 죽을 수도 있어요. 잘하면은. 모르는 거지만은 우선은 프로즌 월드. 어! 어, 살았다. 스턴 턴.
わかりました。はい。
여기 평타 턴이니까 얘 들어가도 되죠?
はい。
들어가는 게 맞나? 몰라, 들어가.
人、思考、そして。
둘 중에 하나는 살겠지. 얘네 둘만 걸리면 진짜 절망적인 거고.
そ、わかりました。
깨나? 진짜 깨나? 이만 육천. 평타 턴이죠?
準備完了。何かお手、行動スタ ート。
대기. 그냥 때려. 그냥 때리는 게 맞나? 마방각 이런 거 안 걸려있죠? 이거 공격이 천이백밖에 안 돼? 아, 이거 풀렸구나. 그냥 때려. 안 죽어, 안 죽어. 절대 안 죽어. 저 치유비까지. 대기.
そ、そうだ。
또 이거야.
聞いてきた。
이제 얼음 누가 걸리냐가 관건이에요. 이만 팔천. 얘네 둘이 걸렸어요. 이번에 광역이죠?
そ、そうだ。はい。
해주고. 이제 뭐 힐러는 죽어도 돼요, 이제.
思考、そして。わかりました。
둘 중에 기술 있는 애 없지.
行 動ス タ ート。そ、そうだ。わかり ました。
먼저 때려. 만 칠천. 십이, 좋아.
準備完了。もう私の番？
얘는 얼음 있죠? 얼음 있고, 얘 얼음 있고, 얘, 얘가 죽어요, 이번에. 죽어도 돼요.
そうだ。そ、そうだ。
이거 걸고.
できた。行動スタート。
이번에 광역인데. 이만 삼천. 깼다!
何かお手伝いできることありますか？
깼다, 깼다, 깼다. 막턴이잖아.
わかりました。ご命令を。人、思考、そして。はい。
개새끼!
準 備完了。
자, 한탐 쉬고. 개새끼야! 죽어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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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! 아!
용 헌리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 키키키키으.
깼어! 엄마, 나 깼어!
<laughs> 안 울어요. 안 울어, 안 울어. 우는 척 해봤어요. 여러분들에게 어? 극적인 효과를 더하기 위해서 우는 척 해봤죠. 아유, 디코이 헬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 어, 안녕하세요 후원 이만원 감사합니다.
안녕하수님 후원 이만원 감사합니다.
개고생하셨어요.
개고생하셨어요.
아유, 개고생했죠. 이런 세상에 이런 개고생이 또 어딨어. 역시 보상은